안녕하세요. 오늘은 퀴니젤의 신상 젤 자개 컬렉션 언박싱이랑 발색 해볼 거예요. 케이스는 무광의 고급진 블랙이고 옛날 자개장 고급스러운 자개장 느낌 나는 이런 무늬가 장식되어 있습니다. 열어볼게요. 열면 이거 발색해서 붙이라는 건가 봐요. 5, 6, 9, 10, 11, 12 컬러 6개 들어있는 모양이고 통젤입니다. 5번 이 칼라 발라볼 거고요. 팁에는 블랙 컬러 two coat 해놨어요. 자개젤 라방 하는 거 봤는데 블랙 젤을 기본으로 깔더라고요. 약간 이거 보석젤, 오로라젤, 까만색 까는 것과 비슷한 원리인가? 자개가 제일 돋보일 수 있는 컬러가 블랙이라고 해서 저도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블랙에 발색을 해보겠습니다. 얘가 뜨는 질감은 이렇습니다. 안에 알알이 자개가 있기 때문에 붓이 망가지진 않을까 걱정했는데 생각처럼 막 이렇게 엄청 띠하진 않아요. 말캉말캉? 말캉말캉한 느낌입니다. 양을 꽤 떠서 툭 얹은 다음에 쉽게 펼쳐주시면 돼요. 컨트롤은 쉬워요. 이따가 흰색에도 발색을 한번 해봐 드릴게요. 근데 이 파란색 알갱이의 빛이 까만색에서 더 잘 보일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네요. 왜 까만색에다 발색하라고 했는지 조금은 이해가 되기도 해요. 우선 아무 조작 없이 한번 떠서 펼쳐놨을 때 이런 느낌입니다. 얘 하얀색 이런 것들이 자개고요. 중간중간에 파란색 알갱이 이게 있는데 이건 글리터 같기도 하고, 그리고 아주 자잘하게 들어있는 이 파란색은 글리터가 확실하고요. 이렇게 하다가 아트 하고 싶을 때 자개가 조금 모양이 좀 균일하게 아니면 원하는 위치에 자개가 있었으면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핀셋으로 또는 붓으로 컨트롤 해주셔도 되고, 큼직큼직한 자개를 원하시면 자개를 젤에서 이렇게 떠서 이렇게 배치시켜도 좋습니다.
자개 하나 떠서 보여드릴게요. 이런 거? 지금 보이시나요? 자개가 엄청 얇아요. 보이시죠? 그래서 이걸 굳이 이렇게 올려보면 옆에서 봤을 때 자개가 쓰지 않게 올려주셔야 나중에 오버레이 할 때 좋겠죠. 얘 자개는 너무 얇아가지고 자개보다 글리터 입자가 더 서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느낌입니다. 이대로 큐어할게요. 오버레이 해볼게요. 원래 자개 네일은 이렇게 글리터류, 자개는 오버레이 했을 때 그 위에 클리어를 많이 쌓으면 쌓을수록 더 투명한 감이 살아나잖아요. 그래서 전략적으로 많이 쌓으면 예쁘긴 한데 오버레이는 아시는 것처럼 그냥 쓱쓱 내리면 되니까 어렵지 않고 보세요. 아까 자개젤만 있는 것보다 오버레이 하니까 훨씬 깊이감 살아나고 투명하죠. 이 상태에서 큐어할게요. 바로 이 골드빛이 예쁜 6번 발색해볼게요. 이 정도? 네. 뜨는 느낌 보셨죠? 아, 예쁘다. 이 5번, 아까 바른 5번이랑 이 6번은 시즌 1에도 있던 컬러래요. 너무 예뻐서 시즌 2를 만들 때도 이렇게 세트 구성을 같이 했나 봐요. 5번, 6번 많은 분들이 칭찬이 많으시던데 컬러가 진짜 예쁘고 고급지고 활용하기 좋은 컬러긴 하네요. 네, 이렇습니다. 사실 요 정도 쓴 거 정도는 오버레이로 다 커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냥 편하게 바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큐어할게요. 오버레이 해볼게요.
이렇게 예쁘죠? 큐어할게요. 다음은 이 꽃분홍 컬러 9번 컬러 발색해보겠습니다. 뭔가 아껴 쓰고 싶은 느낌이랄까? 이 와중에 자개 펼쳐서 예쁘게 하려고 컨트롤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이대로 큐어할게요. 얘도 오버레이 해볼게요. 오버레이를 해야 발색이 뭔가 제대로 되는 느낌이랄까? 지금 자개 빛깔 이게 각에 따라서 영롱하게 빛나는 거 보이시죠? 이대로 큐어할게요. 다음은 이 10번 컬러 보라색 발색해보겠습니다. 일단 이런데 여기에서 저는 하얀색이 조금만 더 들어갔으면 좋겠어서 하얀색 이 자개를 하나 얹어서 한 요쯤에 심어줄게요. 굳이 이럴 필요까지 있겠냐마는 욕심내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도 할 수 있다 보여드리려고요. 이대로 큐어할게요. 오버레이 할게요. 얘도 영롱한 거 보이시죠? 이대로 큐어할게요. 다음은 이 초록빛깔 글리터가 먼저 보이는 11번. 얘는 잘못하면 글리터만 뜰 것 같아서 자개도 좀 찾아가지고 떠봤습니다. 우선 이런데 자개 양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자개를 찾아서 올릴게요. 큐어할게요. 오버레이 해볼게요.
큐어할게요. 마지막 12번 발색해볼게요. 큐어할게요. 오버레이 할게요. 큐어할게요. 짜잔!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버레이하고 그리고 non-wipe top gel까지 발라놓은 모습이에요. 빛깔 엄청 영롱하고 예쁘죠? 이 12번하고 5번은 푸른빛을 내는 것 같지만 디테일이 달라요. 얘는 약간 더 고운 느낌, 우아한 느낌, 얘는 조금 더 화려한 느낌이에요. 흰색에 자잘한 자개도 많이 들어가 있고요. 까만색에 발색한 기본은 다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흰색이랑 투명한 거에 발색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12번 컬러로 해보겠습니다. 흰색 발라놓은 거에다가 12번 발색해볼게요. 흰색에 발색을 하면 이런 빛입니다. 클리어에도 그냥 바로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보세요. 지금 얘가 화이트, 얘가 클리어. 오버레이 아직 안 한 모습이고요. 큐어하고 오버레이 해볼게요. 이게 12번 컬러를 검은색, 그리고 화이트, 그리고 아예 투명한 바탕에 올린 거예요. 베이스에 따라서 느낌이 다르죠. 글리터 자체의 색감과 자개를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거는 아무래도 어두운 바탕에 올리는 것 같고요. 화이트 바탕에 올렸을 때는 자개가 얼핏 봤을 때 흰색으로만 보이잖아요. 그런데 흰색이 아니라 조금 더 노란빛도 돈다는 거 알 수 있었고요. 상대적으로 푸른빛은 덜 보이는 편이에요. 이 12번 컬러의 기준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완전 투명한 바탕에 올렸을 때는 푸른빛과 화이트 자개가 모두 다 은은해지는 느낌? 유리필름 글리터 올린 것처럼 그렇게 연출이 됩니다. 이번엔 그라데이션에 얹어보려고 그라데이션 작업을 미리 해봤어요. 사용한 컬러는 퀴니젤 이 아이보리 컬러 61번에 남색 42번으로 역그라를 해봤습니다. 그라 한 다음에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여서 이렇게 어설프지만 어차피 자개젤로 덮을 거니까요. 대충 그라데이션 하시면 되고, 어떻게 느낌 나는지 이제 볼게요. 일부러 남색을 고른 거는 얘가 푸른빛이 나잖아요. 그걸 최대한 살려보려고, 그리고 검은 바탕에서 빛이 예쁘게 나니까 그것도 염두에서 일부러 색을 남색으로 한번 골라봤어요. 이런 느낌? 큐어해볼게요. 짜잔! 오버레이하고 top까지 바른 모습이에요. 지금 이 12번 컬러로 베리에이션 보여드리는 거예요. 블랙, 화이트, 투명, 그리고 그라데이션까지. 활용도가 무궁무진하죠? 이렇게 전체 구성 6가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개 아트를 한 땀 한 땀 자개를 올려서 만든 아트처럼 이렇게 균일하게 예쁜 퀄리티가 나오진 않아요. 물론 랜덤하게 자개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전체적인 빛깔과 글리터의 조화가 예쁘다는 거, 그리고 원하면 여기에 자개를 조금 더 얹어서 기존 생각하시는 자개네일 모양을 예전보다 훨씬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베리에이션이나 컬러 조합을 생각했을 때 활용도가 많을 것 같습니다. 간단한 대리석 네일 할 때 글리터 자개 넣으면 예쁜 것도 아시죠? 그래서 대리석 네일 할 때도 아주 많이 쓰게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우선 이렇게 기본 발색, 베리에이션까지 보여드리고 다음에 아트 예쁜 거 준비해서 활용할 수 있는 법 알려드릴게요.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